존경하는 대구 서구 주민 여러분, 이번에는 윤선진 후보를 한번 써보시지요. 윤선진 후보는 교육 전문가로서 대구 서구의 미래를 교육으로 일으켜 세울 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윤선진 후보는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왜냐하면 윤선진 후보는 매우 어려운 여건에서 어려운 일을 훌륭히 해낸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윤선진 후보는 종갓집 큰 살림을 36년이나 도맡아 해왔고 대구에서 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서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해낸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이라면 다른 큰 일도 능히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이번에 윤선진 후보에게 대구 서구의 미래를 맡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대구 서구의 미래와 윤선진의 미래를 함께 기대합니다. 부탁합니다.